최근 개정된 내용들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세금을 알아야 내가 언제 사고 언제 팔고 또 언제쯤 보유를 해야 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전략을 짤 수 있기 때문에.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부동산 3법 등 주요 개정 내용과 백문백답으로 풀어보는 주택세금. 국세청에서 이러한 자료를 내놨는데, 저도 세금 문제가 요즘 많이 복잡해지고 상담 오시는 분들도 세금에 대한 관련된 그 문의가 주로 많으셔서 한번 정리를 해서 알려드려야겠다 했는데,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하려니까 너무 귀찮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좀 못하고 있는데, 국세청에서 이런 것들을 최근 개정된 내용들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예시로 백문백답까지 해놨기 때문에 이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세금에 관련된 거 요즘에 필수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너무 복잡해졌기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는 거고, 세금을 알아야 내가 언제 사고 언제 팔고 또 언제쯤 보유를 해야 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전략을 짤 수 있기 때문에 매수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잡기에는 세금을 꼭 잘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한 번에 영상이 끝나지는 않을 거고 며칠에 걸쳐서 이 영상을, 자료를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가 부동산 3법 등 주요 개정 내용, 그래서 양도소득세법, 종부세법, 법인세법, 지방세법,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걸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도소득세법 주요 개정 내용, 양도소득세상 주택수 계산 시 분양권 포함. 예, 여러분들 이 분양권이라는 것들은 뭔지 알죠? 예, 당연히 이제 청약을 통해서 분양을 받은 그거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입주권이라는 개념도 있거든요. 입주권이라고 다른 건 뭐냐면, 입주권은 이제 조합원으로서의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권리예요. 그러면 재개발이라든가 재건축에 대한 빌라나 아파트를 구입한 다음에 나중에 새롭게 완공됐을 때 내가 아파트를 하나 받죠. 그걸 받을 수 있는 권리를 입주권이라고 하는 거고요. 분양권은 내가 청약통장을 사서 그 법인이, 그 조합이 분양한 거, 많은 사람들한테 일반 대중에게 분양한 것들을 내가 당첨된 거예요. 그것을 이제 분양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지금 입주권 같은 것들은 이제 내가 갖고 있는 주택이 많지만 사실 분양권 같은 경우는 계약금만 낸 상태잖아요. 그죠? 분양권 상태에서 내가 계약금만 낸 거고 완공이 된 다음에 잔금을 치러야지만 내 소유가 되는 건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분양권 당첨돼서 계약금을 지불했다. 그런 상태에서 내게 원래는 아니거든요. 그러나 이것도 주택수에 포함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럼 언제부터 포함하냐 하면은 21년 1월 1일 이후 취득분, 내년 이후의 취득분부터 주택수에 포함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셨죠? 내년 1월 1일 취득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갖고 있는 게 내년 되면 자동으로 포함되느냐? 아니죠. 2021년 1월 2021년 1월 1일 이후 취득한 것부터가 이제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기존 건 관계가 없죠. 다음 1세대 1주택에 대한 장기보유 특별공제율 적용 요건에 거주기간을 추가한다. 네, 이것도 역시 내년 1월 1일부터 21년 1월 1일 이후 양도분부터입니다. 지금 분양권도 사실은 정확하게는 법적으로 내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택수에 포함된 거 좀 당연히 역대 처음 있었던 그런 정책이고요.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에 대해서 거주기간 추가한 것도 역대 최초로 있었던 일입니다. 이 이름을 보시다시피 장기간 보유한 사람에게 특별히 공제해주는 제도인데 보유를 얼마나 오래 했느냐 이것만 따지는 거잖아요. 용어만 보더라도. 그런데 여기에 이제 거주기간이라는 걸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바뀌냐면은 이것도 역시 내년부터고요. 이건 내년의 양도분부터입니다. 그러니까 내년 되게 되면 자동으로 이게 적용되는 거예요. 갖고 계신 분들은. 자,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은 연간 8%로 뭐 10년 보유하면 80% 이런 식으로 됐는데 지금은 뭐게 되냐면은 그걸 나눈 거예요. 연간 보유기간 4%, 거주기간 4%가 됩니다. 그러면 내가 5년 동안 보유만 했다. 그러면 5, 4, 20 해서 20%를 받는 거예요. 근데 내가 5년 동안 보유도 하고 거주도 했다. 그러면 20%, 20% 해서 40% 적용받는 겁니다. 그래서 보유기간은 최대 40%, 거주기간도 최대 40%까지 받는 거예요. 연간 4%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7년 보유했다. 7년 보유 거주했다. 그러면 7, 4, 18, 7, 4, 18, 56%가 되는 거죠. 이해하기 쉽죠? 자, 그러면 10년 이상이 10년 연간 4%면은 15년 하게 되면은 60%니까 뭐 100%가 넘어가느냐? 아니죠. 한계가 있죠. 한계는 최대 80%까지만 적용을 되는 겁니다. 1세대 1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9억까지는 비과세가 되는 거지만 9억이 넘어가는 것들에 대해서는 어쨌든 9억 초과한 것들에 대해서 안분 계산해 갖고 세금을 부과하거든요. 근데 요즘은 9억 넘는 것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되게 중요해졌는데 이거에 대해서 더 강화된 법률이 적용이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유기간은 최소한 3년이에요. 이게 이름이 장기보유다 보니까 3년 미만 보유한 것들은 장기보유라고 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공제해 주는 게 없습니다. 연간 4%니까 2년 보유했으니까 난 8% 받을 수 있어. 이거 아니에요. 최소한 3년은 보유해야지만 장기보유 특별공제율이 그때부터 적용이 시작된다. 그런데 거주는 약간 바뀌어가지고 거주는 2년만 거주부터 시작이 돼요. 2년 거주하게 되면 2, 4, 8, 8%가 되는 거죠. 그러면 보유기간이 3년 이상이고 거주기간이 3년 미만인 2년 이상인 경우에는 여기서 3, 4, 12, 2, 4, 8 해서 20%가 적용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이해되셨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자, 2년 미만 보유주택에 대한 양도소득세율 인상. 요거는 내년 6월 1일부터입니다. 내년 6월 1일부터. 그래서 지금은 1년 미만짜리가 어떻게 되냐면 1년 미만짜리가 현재 40%고 1년에서 2년, 그러니까 2년 미만은 기본세율이었어요. 그러나 내년부터는 1년 내년 6월 1일부터는 1년 미만이다. 그러니까 완전히 단타 투자죠. 이런 것들은 거의 70%의 세금을 매기게 되는 거고, 2년 미만도 너무 짧어. 이건 투기성이야 라고 생각해서 60%를 줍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네가 뭔가를 샀으면 2년은 최소한 보유하고 나서 팔아야지만 세금에 대해서 그나마 조금 중과세를 맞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개정된 거 보게 되면 주택이나 입주권은 1년 미만은 70%, 2년 미만은 60%, 2년 넘어가야지만 기본세율 적용이 된다. 그런데 분양권 상태는 지금 1년 미만은 70%, 1년 이상은 그냥 60%입니다. 그러니까 2년 반 지났다고 2년 반 정도에도 완공 안 되니까 분양권 상태일 수 있잖아요. 하여튼 분양권 상태에서는 무조건 60%가 되는 거예요. 그죠? 1년 미만이면 70%고 분양권 상태에서도 이제 거의 못 팔겠죠. 그죠? 이런 상황이다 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조정대상 지역 내 다주택자에 대한 세율 인상 역시 21년 6월 1일부터 적용이 되는 거고요. 지금은 2주택자는 10%, 기본세율의 10%, 그리고 3주택은 20%인데 이게 개정된 게 뭐냐면은 2주택은 외우긴 쉬워졌어요. 2주택은 20% 더해지는 거고 3주택은 30%가 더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기본세율이 몇 프로냐면 6에서 42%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3주택인 경우에는 36에서 72까지가 부과가 되는 겁니다. 이게 양도소득세만이고 여기에 따른 지방세까지 포함하게 되면 플러스 10%가 걸리니까 최대 79.2%까지 될 수 있죠. 여기서 7.2를 더 더해야 되니까 어마무시하죠. 그래서 다주택자들은 도대체가 팔 수가 없는 상황까지 몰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인 법인 주택분 세율 인상 21년 귀속분부터 적용되는데, 자, 이거는 이원에 대해서 살펴봐야죠. 2주택 이하, 그냥 조정대상 지역 아닌 2주택 이하와 어디든 상관없이 3주택 이상이나 조정대상 지역에 두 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나눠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반적인 2주택 이하인 분들은 일반적인 케이스는 3억 원 이하 0.6서부터 6억 원 이하 0.8, 12억 원 이하 1.2 정도가 되는 거예요. 이제 보시면 되고, 이 과세표준이라는 건 뭔가요? 이거는 이제 공시가격이죠. 주택공시가. 예, 주택공시가격에서 1주택 같은 경우는 9억 원을 빼주고요. 예, 다주택 같은 경우는 6억 원을 빼줍니다. 그러면 내게 공시가격이 10억 원이에요. 그럼 1주택이야. 10억 원짜리 1주택이야. 9억 빼주고 1억이죠. 그럼 1억에 0.5, 0.6이니까 60만 원 정도가 나오는 거죠. 그죠? 계산되시죠? 근데 10억이 내가 5억짜리 두 개예요. 그러면은 다주택이니까 6억만 빼주게 되죠. 그러면은 4억이죠. 그러면 4, 6에 24, 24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아주 심플하게 다른 것들 지금 적용 안 하고 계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 2주택이 10억인 10억인데 둘 다 조정대상 지역에 서울이나 경기권에 있다, 내지는 뭐 세종시에 있다, 뭐 이런 케이스. 이런 경우에는 똑같이 6억 제외받고 4억 남지만 4억에서 1.2잖아요. 그러니까 두 배죠, 두 배. 그러면 얼마가 되죠? 480인가요? 네, 480만 원 납부하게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공시가격 과세 표준에 대해서 이렇게 높아졌어요. 그죠? 지금 거의 다 거의 두 배 가까운 수준이 올라가는 거죠. 어마무시하죠. 그리고 법인 같은 경우는 이제는 뭐 거의 사기 힘들어졌죠. 2주택 이하 3%, 그 다음에 3주택 이상은 6%입니다. 6%면은 94억 원 초과하는 개인과 똑같이 취급하겠다는 겁니다. 법인을 통한 투기하지 말아라. 그리고 저도 똑같은 의견 드리고 있습니다. 법인으로는 뭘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으니까 그냥 포기하십시오. 그리고 법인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금 강화된 법률을 쓰고 있는데 세부담 상한 인상인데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 일반적인 1주택자, 2주택자는 개정된 것들이 개인이 150, 변동이 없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아주 단순하게 이거를 뭐 공식화해서 설명드리려면 또 이거 뭐 30분짜리인데 간단하게 얘기해서 이거는 보유세 기준이에요. 보유세. 보유세가 내가 한 작년에 100만 원 냈어요. 100만 원 냈는데 올해 계산해 보니까 공시가격이 많이 오르는 바람에 200만 원이 됐어요. 그러면은 작년에 100만 원 되던 거 올해는 200을 내야 되는 게 원칙이나 이렇게 한 번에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조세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상한선을 둔 겁니다. 그게 150%죠. 그러면 100만 원짜리가 얼마가 돼요? 150. 세금은 200 나왔지만 실제 부과되는 건 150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똑같이 100에서 200으로 올라갔지만 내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다. 그러면 이건 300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200을 다 내야 되는 거죠. 그죠? 한 250 나왔다. 얘는 그래도 150만 원만 내죠. 그러나 얘는 얼마 내야 돼요? 250 다 내야 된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300%까지, 예를 들어 100만 원인데 뭐 400으로 나왔다. 이러면 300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죠? 네, 300%까지니까. 근데 법인은 폐지야. 폐지라는 거는 이런 게 없어요. 100만 원인데 이듬해 1000만 원 나왔어요. 다 내야 돼. 예, 이게 참 대단한 거죠. 엄청나게 강한 정책을 쓰고 있다. 법인에 대해서. 그 다음에 법인에 대한 주택분 과세 강화. 자, 법인 보유 주택에 대한 종부세 공제액 폐지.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1주택자 같은 경우는 공시가격이 나오게 되면 거기서 9억을 또 빼주고요. 2주택자까지 6억을 빼주고 남은 걸로 계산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지금 종부세 법인 같은 경우는 그대로예요. 그럼 아까 우리가 10억짜리지만 1주택자는 9억 빼주고 1억에서 60만 원 냈고, 뭐 2주택자 이상은 10억에서 6억 빼준 다음에 240인가 냈는데 얘는 10억을 그대로 하는 거예요. 10억을 그대로 하고 세금도 최고세율 구간 6%였죠. 그럼 얼마입니까? 6천만 원 내는 겁니다. 6천만 원. 그죠? 예, 그러니까 1주택자는 같은 금액을 갖고 있어도 60 내는데 얘는 6천만 원 내니까 100배를 더 내는 거죠. 그러니까 법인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다.
자, 그 다음에 법인이 조정대상 지역 내 신규주택, 신규 등록 임대주택도 종부세 과세를 합니다. 이게 6.17 대책 때 나온 거니까 그 다음날부터 임대사 등록 신청한 것들, 그러니까 그 발표하자마자부터 법인은 어떤 퇴로가 없어요. 네, 지금 다 맛이 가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1세대 1주택자 세액공제 확대 21년 귀속분부터. 자, 이거는 뭐냐면은요, 지금 종부세 얘기하는 거죠. 종부세인데 내가 나이가 많아요. 그러면 나이가 많은 고령자는 그냥 다른 이유 없습니다. 연세가 많으시니까 세금 부담하기 힘드시니까 그냥 공제해드릴게요. 그겁니다. 그래서 60세 이상이게 되면은 20%를 해준다는 거고, 65세에서 70세까지는 30%를 해준다는 거고요. 70세 이상인 분들은 무려 40%까지 해줍니다. 이 고령자 공제에다가 장기보유 공제가 따로 있는데 요거는 중복공제가 됩니다. 중복공제가 돼서 내가 5년 보유했다 그러면 20%, 10년 이상 보유했다 40%, 15년 이상 보유했다 50%가 됩니다. 그럼 예를 들면은 내가 67세에 7년을 보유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50% 공제가 되는 겁니다. 그죠? 종부세 200 나왔으면 100으로 잘라주는 거죠. 그죠? 그러면 내가 70세에, 72세에 12년 보유했다. 그러면 80%까지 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그럼 내가 72세에 17년 보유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 90%죠? 와, 엄청나네. 그러면 한 500만 원 나온 게 50만 원으로 줄어드느냐? 그렇진 않아요. 이게 공제 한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40, 50 더해서 90이지만 한도는 80이야. 우리 요즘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10년 넘어봤자 10년과 동일하듯이 이것도 한도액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 80%까지만 공제를 해주겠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내일 다시 이어서 법인세부터 법인세, 지방세 이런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